오늘 word 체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Toothbrush 하면은 칫솔이란 뜻이고요. Basket 하면은 바구니, farm 농장, cupboard 찬장, vase 그쵸, 꽃병이고요. Subway 지하철, customer 고객, tourist 관광객, palace 궁전, drawer 저 서랍, playground 놀이터, pond 연못, closet 옷장, dust 먼지, plant 식물, ladder 사다리, fishbowl 저 어항, cloth 옷, trash can 쓰레기통, island 저 여기서 s는 묵음이에요. 저 섬이 됩니다. 동사가 없네요. 자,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There 비동사의 현재형, 과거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There is, there are 하면요. 무엇 무엇이 있다 라고 해서 there은 따로 해석하지 않아요 라고 써 있습니다. 우리 친구도 there는 따로 해석하지 않아요. 알아놓도록 할게요. There is, there are에서 우리가 there를요. 뭐라 그래요? 자, 우리 친구들 알아놓도록 할게요. 유도부사라고 합니다. 말이 조금 어렵죠? 유도부사라는 건 뭐냐면 문장을 유도, 문장을 이끌어낸다라는 거예요. 유도하는 부사예요. 따라서 원래는 there는요, 거기에 란 뜻인데 굳이 이거를 거기에 있다라고 해석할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요. 그래서 따로 해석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소파가 있다 방 안에 이렇게 해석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그냥 있다 소파가 방 안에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얘도 there is 있다 차가 그치 어디 안에 컵 안에 라고 해석해 주게 되겠고요. 있다 toothbrushes 하니까 칫솔들이 선반 위에 라고 해석을 해주게 됩니다. 이럴 때 똑같은 there이에요. 근데 얘는 유도부사기 때문에 주어가 아니에요. 그럼 주어는 선생님 어디예요? 저 there is 뒤에는요. 누가 와줘요? 단수 명사나 셀 수 없는 명사가, there are 다음에는 복수 명사가 와주게 됩니다. 그래서 there는 아까 선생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유도 부사기 때문에 is 뒤에 오는 게 누가 되는 거예요? 주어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Are 뒤에 오는 게 뭐예요? 저 주어가 되는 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수, 우리가 수일치를 해줄 때에는 are이나 is 뒤에 있는 명사를 봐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얘는 많은 책들이죠. 책들은 여러 개니까 are이 되는 거고요. A smartphone은 폰이 하나니까 is가 되는 거예요. There is, there are의 과거형은요. There was, there were이 되면서 무엇 무엇이 있었다라고 해석이 돼줍니다. There was a pencil on the desk. 그래서 책상 위에 pencil 하나가 있었다. Pencil 하나니까 was가 되겠죠. There were oranges in the basket. 바스켓, 그치? 바구니 안에 오렌지들이 있었다. 오렌지들 여러 개니까 were이 되는 거겠지요. 알겠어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check up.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했습니다. 봤더니 there are, 자, 그쵸. are이에요. 그럼 뭐예요? 여러 가지죠. 장미들이 있었다가 되겠죠. There is, is니까요. 한 마리겠죠. A rabbit이 되겠죠. There is, 그쵸. 컵이니까 is가 되겠고요. There, a mirror on the wall. There was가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럼 there의 비동사의 부정문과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부정문은요, 선생님 비동사 바로 뒤에다가 누굴 써서? Not을 써서 뭐뭐가 없다라는 뜻입니다. There is not, there are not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됩니다. There isn't, there aren't 이런 걸 써주면 되겠지요. 알겠어요? 자, 선생님 그러면요. 의문문은요. there과 비동사의 자리를 바꿔서 비동사 there 하고 써주면 됩니다. Is there oil in the cupboard? 했어. 있니? 기름이 찬장 위에, 천장, 찬장에 하고 물어보면 되겠죠. 자, 의문문에 대한 대답은요. 긍정은 yes, there 비동사, 부정은 no, there 비동사 not이 되겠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Are there many flowers in the garden? 많은 꽃들이 정원 안에 있니? Yes, there are. Was there juice in the cup? 자, 컵 안에 주스가 있었니? No, there wasn't. 하고 대답을 해주게 되겠죠. 할 수 있겠어요? 잘하네요. 자, 그 다음 우리 부정문으로 바꿀 때 not이 들어갈 위치를 고르세요. 자, 부정문은 비동사 뒤에 not이 들어가게 되겠죠. There were not pigs on the farm. 이렇게 되겠죠. 빈칸에 들어갈 말로 알맞은 것은 there a school here before 했어. School 하나이기 때문에 was가 되겠죠. 그 도서관에는 박물관이 있었니? 있었니 시제는 과거죠. 그리고 박물관이 몇 개예요? 하나니까 was 하고 고를 수 있겠죠. 천천히 문제 한번 우리 친구들 풀어보도록 할게요.